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새 완전 핫한 나스 파운데이션이랑 입생로랑 파운데이션을 비교해 볼 건데요. 이 두 개는 제가 최근에 정말 매우 엄청 좋다고 느꼈던 백화점 브랜드의 파운데이션들이에요. 나스는 좀 더 디테일하게 손으로 발랐을 때, 브러쉬로 발랐을 때 두 종류로 비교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같은 도구를 사용했을 때의 나스와 입생 피부 표현력, 그리고 지속력까지 확인해 볼 거예요. 가격과 용량. 입생로랑은 25ml에 79,000원, 나스는 30ml에 72,000원이에요. 가격 대비 용량은 입생로랑이 더 비싼 편이에요. 저는 평소 23호를 사용하고 이번 리뷰에서는 입생로랑은 B30, 그리고 나스는 비엔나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 저한테는 나스 비엔나가 톤도 맞고 좀 더 뉴트럴해서 쓰기 좋았고요. 입생 B30은 저한테 너무 딱 맞는 톤이라 화사한 맛은 없었어요. 개인적으로 입생로랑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때는 B30에 B20을 조금 더 섞어서 발라요. 자, 먼저 나스! 나스는 손으로 발랐을 때 만족감이 높아서 한번 비교해봤어요. 이쪽은 손으로, 이쪽은 브러쉬로. 손으로 바를 때 가장 장점은 정말 위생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밀착감 있게 발리고 좁은 모공도 반들반들하게 잘 메꿔주더라고요. 커버력도 높았고요. 단점은 팔이 정말 매우 아파요. 브러쉬로 발랐을 때의 장점은 쓱쓱 펴바르기 좋아서 편하다는 것, 그리고 좀 더 꼼꼼히 바를 수 있다는 것. 다만 손으로 발랐을 때보다 커버력이 살짝 떨어지고 조금 남는 결자국은 스펀지나 손으로 두드려 마무리해줘야 돼요. 개인적으로 나스 파운데이션 바르는 제일 좋은 방법은 브러쉬로 바르고 손가락으로 두드려 밀착시켜주기였어요. 이번에는 나스와 입생로랑을 비교해볼게요. 도구로는 올리브영 물결 스펀지를 사용할 거고요. 각각 새 스펀지를 사용할 거예요. 확실히 나스 비엔나가 입생 B30보다 조금 더 밝죠. 여기서 잠깐! 입생로랑은 허점이 호수에 있어요. 처음 펌핑했을 때와 몇 초 흐른 뒤에 톤이 달라요. 그래서 백화점에서 테스트해보실 때 펌핑해보고 바로 컬러를 선택하지 마시고 조금 지켜봤다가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스펀지로 두드려서 발라줄게요. 멀리서 보면 굉장히 비슷한 마무리감이죠. 자세히 볼게요. 굳이 따져보자면 입생로랑이 조금 더 광택감이 있어요. 그래서 화장해서 피부 좋아 보인다기보다 피부 자체가 건강하고 깨끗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나스는 비교적 뽀송한 느낌이라 광택감이 덜하고요. 요철이 많이 도드라지지 않고 커버력이 조금 더 높아요.
두 개 다 진짜 제가 좋아하는 파운데이션인데 굳이 또 따져보면 좀 투명한 듯한 메이크업을 즐겨 하신다면 입생로랑이 좋을 것 같고요. 색조를 많이 쓰는 편이다 하는 분들은 나스 표현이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치만 어찌됐든 둘 다 표현이 너무 예뻐서 비교가 좀 무의미한 것 같아요. 그러니 지속력 테스트가 정말 중요하겠죠. 지금 시각은 3시 49분. 시간이 흘러 10시 28분이 되었습니다. 6시간 20분 후에는 피부가 어떻게 됐을까요? 와, 진짜 거짓말 아니고 둘 다 깨끗해서 리뷰하는 입장에서 정말 흥미롭지 않았어요. 그나마 좀 느껴지는 비교 사항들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둘 다 darkening은 없었고요. 건조함도 그리 쉽게 느껴지진 않았지만 입생보다는 나스 쪽에서 조금 더 건조함이 느껴졌어요. 턱, 입 주변도 매우 깨끗한 편이라 시간이 지날수록 항상 이쪽이 지저분해지는 분들은 나스나 입생 둘 다 상관없이 잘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화면에는 잘 안 나왔지만 거울로 자세히 보니 그나마 나스가 조금 볼 쪽에 옹글옹글하게 뭉쳐 있었는데 거의 티가 나지 않는 수준이라 엄청 크게 신경 쓰이진 않았어요. 콧끼임도 정말 거의 없었는데요. 그나마 나스 쪽이 조금 더 끼임이 있었어요. 정말 미세한 차이라서 나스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때는 콧망울 주변에 아주 얇게 펴바르기만 한다면 콧끼임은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처음 발랐을 때는 나스 쪽에 광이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시간이 흘러서 입생과 별반 차이 없을 정도로 광이 예쁘게 올라왔어요. 두 개가 큰 차이가 있지 않아서 좀 헷갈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나스는 피부가 보드러워 보이는 결광, 입생은 피부가 반딱반딱 매끄러워 보이는 광이고요. 커버력은 나스가 더 높습니다. 요철 커버력도 나스가 더 높고요. 딱 봤을 때 입생로랑 표현력이 조금 더 가벼워서 산뜻한 느낌이 있어요. 둘 다 지속력이 정말 좋아요. 시간이 흘렀을 때의 피부도 전혀 지저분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그럼 다음 파운데이션 리뷰는 서로 차이가 확 나길 바라며 이번 파운데이션 리뷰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 안녕!